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우리한테 조금 더 익숙한 직선의 방정식의 모양은 y는 ax 플러스 b라는 이러한 모양일 거야. 그치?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a라는 애를 기울기라고 이렇게 읽었었고 b라는 애를 y절편이라고 읽었는데, 자, 이 y절편 또한 저 직선이 지나는 점이기 때문에 여기선 얘를 편의상 쓸 때는 얘가 지나는 점이다라고 이렇게 한번 써서 읽어보자. 자, 그러면은 우린 여기에서 직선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두 개의 포인트를 알게 되는데, 그게 바로 기울기랑 지나는 점이라는 거지. 그지? 그럼 바꿔 말하면은 우리는 기울기랑 지나는 한 점을 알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우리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기울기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하고 가자. 그럼 기울기라는 애는 우리가 중등 과정에서 기울기를 구하려면은 두 점이 필요했고, 그리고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배웠던 거, 요거 기억하지? 자, 그럼 요거를 예시를 한번 통해서 보자고. 자, 예시에서 어떤 임의의 두 점을 한번 잡아볼게. 한 점을 뭐 일 콤마 이라고 잡고, 자, 또 다른 한 점을 내가 삼 콤마 팔이라고 이렇게 잡으면은, 자, 우리는 x의 증가량, 여기서 우리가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자, x의 증가량은 이만큼의 길이를 의미하고, 그치? x가 지금 일에서 삼까지 이만큼 증가했어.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고등과정에서처럼 구해보면은 x좌표의 차로 구할 수 있지. 그치? 그래서 여기는 이가 되는 거고. 자, 마찬가지로 이 높이를 구해보면은 얘는 팔에서 이, y좌표끼리 빼버리니까 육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우리의 기울기가 이분의 육, 그래서 약분해서 삼이다 라는 얘긴데, 그치? 그러면은 중학, 이게 연결되는 게 중학교 때 삼각비에서 우리가 이 각을 임의로 뭐 여기서는 세타, 이게 세타라고 읽어. 자, 이 세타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 자, 그러면은 우리는 중학교 때 탄젠트 세타는 이 사-, 직각삼각형의 밑변분의 높이를 통해서 구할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아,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라고 이렇게 돼 있는 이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다라고 해서 기울기랑 동일하게 돼. 자, 그러면은 자, 과연 이 삼이라는 의미가 그러면 탄젠트만 알려주는 겁니까? 이거, 이건 아니고, 자, 여기에서 조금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무슨 얘기냐? 이 삼은 이 밑변, 이 직각삼각형에서 밑변과 높이의 비가 몇 대 몇을 의미한다는 얘기야? 일 대 삼을 의미한다는 얘기야. 그치? 비례식이 우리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내분점 이런 데부터 비례식은 계속 쓰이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좀 잘 이용해 줬으면 좋겠고. 자, 그래서 이, 그럼 여기가 일 대 삼인 게 뭐 어쩌라고요? 이러는 건데, 한번 예제 백일 번을 통해서 한번 직접적으로 확인을 해보자.
그럼 백일 번을 보면은 점 일 콤마 삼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래. 자, 그러면 여기에 내가 임의로 일 콤마 삼을 이렇게 점을 잡고 그 얘 기울기는 이라는 거야. 근데 이런 직선 그럼 어떻게 구하는데 점이 하나가 없잖아 라는 건데, 자, 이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하나 잡아주고 그 점을 x, y라고 하는 거야. 자, x, y는 이 위에 특정 점이 아니라 이 직선을 움직이는 점, 그러니까 그 이 규칙을 따르는 점이라고 생각해보면은 이제 동일한 얘기로 가는 거지. 여기에서 우리는 또다시 이렇게 직각삼각형이라는 보조선을 하나를 만들어 줄 거고, 그러면은 이 밑변의 길이가 뭐겠니? 밑변의 길이가 x 빼기 일이 되겠지. 그치? 근데 기울기가 이다 보니까 우리는 밑변 높이의 비가 일 대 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고, 그리고 그러면은 얘를 x, 이 밑변의 길이를 통해서 나타내 보면은 얘는 x 빼기 일의 두 배인 이의 x 빼기 일이다 라고 요렇게도 쓸 수 있겠지. 그치? 자, 근데 여전히 얘는 y좌표의 차랑 똑같기 때문에 써보면 얘는 y 빼기 삼과 똑같습니다 라고 쓸 수 있고, 결국에는 여기서 나오는 이 x, y의 관계식이 결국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라는 얘기야. 따라서 얘를 바꿔 써보면은 아, y 빼기 삼은 이의 x 빼기 일이고, 자, 이거를 자, 얘를 넘기고 얘를 전개해서 정리를 하면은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입니다라는 이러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직선의 방정식의 형태가 나오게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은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저렇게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표현되는 이유는, 자, 조금 전에 위에 있는 거 살짝만 지우고 갈게. 좀 공간이 좀 부족해서 살짝 지우고 가면은, 자, 여기서 또 예시로 자, 어떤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고요. 자, 이 직선의 기울기를 편의상 m이라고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우리는 이 직선 위에 임의의 한 점에 대해서 관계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는 게 이 직선의 방정식의 본론이라고. 자, 그럼 여전히 똑같이 여기서 x 증가량, y 증가량 이런 거를 보면은, 자, x의 증가량은 여기는 x 빼기 엑스 원, 즉 이 밑변 길이가 되겠고, 자, 이 y를 우리가 또 뭐로 표현해? 기울기를 이용해서 표현하면은 지금 기울기가 m이니까 얘가 여전히 일 대 m이 되겠어. 그치? 일 대 m이 되니까 얘를 m에 x 빼기 엑스 원입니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치? 자, 공간이 좀 넘어갈게. 자, 그러면은 얘는 여전히 우리는 또 뭐야? y좌표의 차로 볼 수 있으니까, 아, 얘는 y 빼기 와이 원과 같아요 라는 얘기고, 여기서 나오는 이 관계식이 무슨 얘기? 직선의 방정식이다. 즉 기, 이제 어떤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면서, 자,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은 요렇게 씁니다 라는 얘기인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자, 그러면 이 얘기를 자, 조금 더 우린 예제를 통해서, 야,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볼 건데, 자, 쭉 넘어가서 쭉 넘어가서 자, 유형 B 백사십사 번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자. 백사십사 번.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할게. 직선에서 우리가 지나는 한 점과 기울기를 알면은 방금 전처럼 바로 구할 수 있어. 자, 그래서 백사십사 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자, 두 점을 잇는 선분에 뭘 지나? 중점을 지난대. 그치? 중점을 지나고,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은, 아, 결국에는 이 두 점의 중점이 지나는 점이겠구나 라고 해서 중점을 구하는 거겠지. 여러분들 어떻게 구해? 중점? x좌표끼리 더해서 반, 즉 육의 반이니까 삼 나오는 거고, 자, y좌표끼리도 더해서 절반, 이로 나누는 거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럼 우리는 이제 문제가 바뀌었어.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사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건데, 좀 전에 우리가 식이 y 빼기 와이 원은 기울기에 x 빼기 엑스 원입니다 라고 이렇게 배웠고, 우리가 편의상 얘를 쓰, 이제 문제를 풀 때는 y는 자, 이 마이너스 와이 원을 얘를 넘겨가지고 m에 x 빼기 엑스 원 그리고 플러스 와이 원, 보통은 이 모양으로 문제를 많이 풀게 돼. 자, 그럼 여기서 봐봐. 얘는 얘가 지나는 점, 얘도 지나는 점이 되겠고, 우리의 기울기는 앞에 있는 요게 되는 거니까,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지나는 점과 기울기의 정보를 이대로 그대로 써보면은 y는 삼에, 아, 삼, 어, 미안, 기울기가 사인데 사의 기울기 사에 지나는 점 x 빼기 삼 그리고 빼기 일 요렇게 식을 작성해버리면은 우리는 아, 얘가 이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구나 라는 거야. 그럼 얘를 그냥 정리만 해주면 돼. 자, 전개 정리해주면은 얘는 사 엑스에 마이너스 십삼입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구하려는 직선 방정식의 정답이 되는 거지. 자, 하나만 더 보고 가자. 백사십칠 번을 보면은, 자, 어떤 점, 자, 루트 삼, 마이너스 삼을 지나고, 자, 지나는 점 하나 찾았고, 자, 여기 또 표현이 나왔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라는 거는 얘는 결국 뭐야? 우리의 기울기가 탄젠트 육십 도라는 얘기고, 탄젠트 육십 도는 뭐였어? 루트 삼이지. 그치? 자, 그러면은 이러한 직선을 L이라고 하니까 일단 L의 직선의 방정식부터 먼저 구해보는 거야. 그럼 얘는 위에서 했던 그대로 우리는 기울기랑 지나는 점을 알고 있으니까 y는 기울기 루트 삼에다가 x 빼기 루트 삼 그리고 빼기 삼 얘를 지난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쓸 수 있겠고, 그럼 얘를 한번 보면은 쟤는 루트 삼 엑스 전개해 보면은 마이너스 육 요렇게 나오겠지. 그치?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삼이니까. 자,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가 일 절이고, 근데 우리는 이 문제가 뭐야? 이 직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라고 나왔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 아래쪽에다가 한번 그려보자. 얘는 여기서 이렇게, 잠깐만, 직선 다시 이제 좌표축을 한번 다시 그려볼게. 여기 이제 x축 이렇게 그리고, 자, 이쪽에도 이렇게 해서 y축을 그리고 여기 원점이고. 자, 그럼 여기는 우리가 알듯이 자, y절편이 마이너스 육이야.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 마이너스 육 이렇게 찍히는 거고, 그럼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니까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는 이러한 직선이 되겠지. 쌤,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합니까? x절편은 뭐예요? y에다가 영을 집어넣고 구하시면 되죠. 왜? 이 x절편은 y좌표가 제로가 될 테니까 여기서 영을 집어넣고 계산을 해보면은 루트 삼 엑스가 육이 되는 거니까 자, x는 루트 삼분의 육이 되겠지. 그치? 그럼 얘를 유리화를 시켜보면 뭐야? 루트 삼, 루트 삼이니까 우리는 아, 여기가 이 루트 삼, 제로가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좌표를 잡아볼 수 있어. 자, 그러면 이제 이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여기에서 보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로 문제가 바뀌는 거야. 그렇지? 그럼 여기에 있는 x좌표가 곧 이 길이, 이 루트 삼이 결국에는 이 길이다 라는 거고, 자, 여기에는 y좌표가 육인데 결국에는 요 길이가 그러면은 육이다를 나타내는 거지. 따라서 그럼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이 루트 삼이니까 결과는 뭐겠니? 아, 육 루트 삼이구나 라고 해서 답이 오 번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자, 두 점을 알 때 직선 방정식 요것도 한번 중요한 얘기가 있으니까 한번 들어주길 바라고.